네, 안녕하세요. 카스톨입니다. 자, 세종시에서 방문하신 올란도 차량입니다. 알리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테슬라 스타일 제품이죠. 자, 알리직구로 구매해 오셨고요. 자, 이 차량은 사제 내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순정 부품까지 준비를 해 오셨네요. 자, 차량은 지금 사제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사제 내비게이션 탈거하고 안드로이드 올인원 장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란도 차량 알리직구 안드로이드 올인원 테슬라 타입 장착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요런 공조기 표시 같은 건 연동이 되고요. 자, 공조기 풀로 보시려면은 또 이 제품은 또 공조기 화면 보는 게 있네요. 자, 공조기 표시 잘 되죠. 후방 카메라는 기존의 카메라 그대로 연동 작업 해드렸습니다. 자, 얘는 LTE 타입은 아니고요. 그냥 뭐 카플레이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깔끔하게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핸들 리모컨도 그대로 연동되죠. 사운드도 잘 나오고 있네요. 자, 올란도 알리직구 테슬라 타입 안드로이드 올인원, 자, 설치가 완료가 되었습니다.